어, 요즘 보면 이렇게 콘센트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저쪽에도 콘센트가 있어요. 예전에 아파트들은, 오래된 아파트들은 예전에 백십 볼트를 많이 써서, 어, 집 안에 이백이십 볼트하고 백십 볼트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들어, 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아파트는 삼십 년 이상이 됐는데, 음, 이쪽 라인들은 대부분 이백오십 볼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방 쪽에 벽면은, 어, 보통 백십 볼트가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걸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요. 이제 보통 우리들 연장을 쓰면은, 어, 그라인더에 보통 이백이십을 꽂으면 그 힘이나 이런 게 굉장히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 이게 백십 볼트인지 이백이십 볼트인지, 어, 구분은 초보들은 잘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구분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먼저 지금 제가 여기 한 번도 꽂지를 않았는데, 어, 이제 이게 저쪽에 이제 백십 볼트인데 승압이 되어 있으면 이백이십이고 승압이 안 되어 있으면 백십 볼트예요. 겉으로 봐서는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걸 꽂아서 일단은 이게 이백이십 볼트인지 백십 볼트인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예, 소리가 우렁차죠? 이거는 이백이십 볼트고요. 자, 이거는 이백이십인지 백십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킵니다. 어? 소리가 좀 약하죠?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는 겉은 이백이십 볼트인데, 어, 지금 이 여-, 전동, 이 공구가, 그라인더가 소리가 지금 굉장히 약한 거 봐서는 이거는 아직 승압이 안 된 백십 볼트로 보시면 되고요. 어, 백십 볼트라고 꼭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단지 이제 정격 출력이 좀 약해서 약하게 나올 뿐이지, 어, 웬만한 그 제품들은 작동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제가 한번 다른 걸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신 게 이제, 음, 송풍기인데요. 바람을 불어낼 때 쓰는 그 연장입니다. 자, 제가 여기 꽂아보고 이게 지금 최대치로 제가 올려져 있는 거고요. 한번 켜볼게요. 네, 작동은 되고요. 이제 기존에 이백이십 볼트에 한번 소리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때요? 작동은 되는데 이백이십 볼트하고 백십 볼트의 차이가 나는 거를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또 다른 연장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이시는 거는, 음, 뭐 타일 뚫을 때 쓰는 이 전기 드릴이고요. 자, 한번 꽂아 볼게요. 이것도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네, 작동은 되고 있어요. 이제 좀 출력이 떨어져서 그러지. 자, 이백이십 볼트로 한번 꽂아 볼게요. 네, 확실히 백십 볼트하고 이백이십 볼트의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느끼, 느낄 수 있고요. 작동은 되지만 실질적으로 효율성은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구멍을 뚫거나, 어, 자를 때 그게 좀, 어, 좀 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뭐 사용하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단지 이제 그런 차이점이 있어서 그런 건데, 어, 이런 거는 어렵지 않아요. 이제 저기 차단기에서, 어, 승압만 시켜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기존에 계신 분들은 모르고 이제 썼을 수도 있고요. 아마 사용 안 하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어, 한번 다른 걸로 한번 또 도전해 볼까요? 자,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전동, 음, 충전 드릴, 그걸 한번 제가 충전이 되는지 한번 켜볼게요. 자, 보시면, 어, 불은 들어와요. 충전은 되고 있어요. 이 제품이 지금 보시면, 어, 전격 출력 뭐 이백이십 볼트 전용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충전은 불은 들어와 있어요. 한번 이백이십 볼트 가볼게요. 아.
자, 똑같이 불은 들어오죠. 아마 이제 충전하는 데 있어서 차이는 좀 있을 겁니다. 요런 거는 제가 테스트를 제대로 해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일단 전기는 들어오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아, 충전이 됐네요. 이걸로 다시 한번 꽂아 볼게요. 지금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아까 이제 다 됐다고 이제 파란불이 들어왔는데, 여기도 지금 기다려 보면은 파란불이 들어오지 않을까. 어, 들어왔습니다. 예, 충전이 다 됐습니다. 네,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단지 이제 출력, 그러니까 강도가 좀 약할 뿐이지 사용하는 데는 백십 볼트를 써도 지장이 없다고, 어, 결론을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파괴함마, 여러분 아시는 이 바닥을 깨부수고 하는 이 파괴함마, 이게 천이백오십 와트입니다. 이게 백십 볼트에서 작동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용량이 커지니까 좀 걱정은 되는데, 지금 뭐 제가 뭐 실험도 안 해봤습니다. 일단 꽂아보고 되면은 뭐 성공한 거고, 안 되면은 어 이제 용량에 따라서 작동이 되고 안 되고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켜볼게요. 자, 코드는 꽂아져 있고요. 어? 이거 작동을 안 하네? 고장났나? 잠깐만. 어? 백십 볼트에서는 지금 작동이 안 되고 있는데요. 제가 이백이십 볼트로 가져가서 한번 해볼게요. 이상하다. 자, 이백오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에 한번 꽂아볼게요. 켜봐. 어? 네, 지금 보니까 이 천이백오십 와트의 이, 이 파괴함마는 백십 볼트에서는 작동을 안 해요. 어, 저희가 쓰는 이 드릴은 지금 제가 어느 정도 용량인지 모르겠는데, 어, 보니까 파괴함마는 작동이 안 하는 걸로, 예, 출력수가 더 커서, 예, 어, 육백오십 와트야?
육백오십 와트. 예, 그런, 그런, 그런 거 같습니다.
그러니까 육백오십 와트짜리 이 드릴은 작동을 하는데 이 천이백오십 와트짜리는 작동을 안 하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설정.
다시 한번 이, 이 육백오십 와트짜리 이 드릴을 한번 저기다 다시 꽂아 볼게요. 작동이 되는지. 예, 얘는 작동이 되고요. 저 브레카는, 그러니까 파괴함마는 출력수가 커서 백십 볼트에서는 아예 작동이 안 되는 걸로, 예, 결론이 났습니다. 네, 이상이었습니다.